이와 같은 연구 결과는 우리에게 대단히 충격적인 경각심을 가져야 될 필요를 제시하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아이들에게 부모님들의 말과 행동은 하나님을 연상하게 하는 도구라는 것입니다. 가정은 천국을 연상하게 하는 것이고요. 그토록 중요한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의 맥락에서 오늘 본문을 살펴볼 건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브라함과 이삭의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고 이삭을 바치라는 그 사건 안에서 이루어지는 내용들이에요. 그 본문을 살펴보면서 부모의 역할이 무엇인지를 생각하시고 필요하다면 회개와 결단까지도 이어지기를 부탁드립니다. 본문이 22장 1절서부터 19절인데 여러분 눈으로 잘 살펴보세요. 본문이 위치하고 있는 이 22장은 앞장 21절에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이 죽음의 위협에서부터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살아가는 21장, 그 다음 장이 바로 이 22장이라는 겁니다. 그 내용은 12장에 나오는 아브라함과 하나님의 언약과도 연관성이 있어요. 구체적으로 복을 열거해주고요, 확증해주는 게 바로 22장의 이 언약이랍니다. 구체적으로 12장과의 유사성, 그러니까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맺었던 최초의 언약, 네가 너로 인하여 번성하게 하리라 하는 그 약속에 대한 그 유사성이 어디에 나오냐면 12장 1절에는요 이런 명령이 있어요. 내가 네게 지시한 땅으로 가라 라고 되어 있고요. 우리의 오늘 본문의 22장 2절에 보니까 모리아산으로 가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 명령을 시작하여 그 명령에 대해서 순종했을 때 얻어지는 약속이 12장 2에서 3절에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 22장 15절에서 18절에 네 씨로 번성케 하리라, 대적의 문까지 취하게 하리라 라는 말씀으로 그 명령의 약속이 성취된다는 거죠. 본문의 구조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뉠 수 있어요. 1절에서 14절과 15절에서 19절, 이 두 가지로 나뉘는데 그 기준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는 그 시작에 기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아 하고 부르는 그 시점에 따라서 두 가지로 나뉜다는 거예요. 1에서 14절에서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이에 아브라함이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15절에서 19절은 주의 사자가 아브라함을 부릅니다. 이 첫 번째 단락 1에서 14절 안에는 하나님의 부르심, 아브라함의 응답, 하나님이 다시 말씀하심, 이렇게 패턴으로 계속해서 진행돼요. 작은 차이가 있다면 중간에 아브라함과 이삭의 대화가 이렇게 첨부되어 있다는 거죠. 그 외에는 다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대화였다는 겁니다. 즉 하나님과 아빠 아브라함의 대화는 시작되었고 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들 이삭의 대화가 22장 1절에서부터 19절의 내용을 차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버지와의 대화는 하나님 앞에서 축복을 받는 결과를 갖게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과 관계하고 있던 아브라함과 아브라함과 관계 갖고 있는 이삭이 대화를 통해서 아들을 하나님 앞으로 데려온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하시고 본문으로 들어갑니다. 1절에 보니까 그 일 후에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일 후에라는 이 말은 21장에 나오는 하갈과 이스마엘의 사건이 있은 후를 얘기합니다. 그렇게 설정을 함으로써 이삭의 나이는 10대 이후의 나이라고 추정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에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이삭에게는 어떻게 하실지를 간접적으로 힌트를 주는 예고편에 불과하다는 거죠. 이스마엘이 떠나서 광야를 방황하는 그 시절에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네가 가는 곳마다 내가 너를 지키겠다라고 이스마엘에 보호하셨듯이 이제는 이삭에게 시험이 왔지만 이삭을 어떻게 지켜줄 건가 기대하게 하는 예고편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고자 하는 이 시험이라는 단어는 일반적으로 역경이나 고난을 뜻하는데 우리 한글 성경에는 없었겠지만 이 단어에 이어진 히브리어는 제발이라는 뜻이 붙어 있어요. 시험하건대 제발 들어줘 이런 말이에요. 왜 간청을 할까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도 아시는 거예요. 이 다음에 이어지는 시험의 내용이 아브라함으로서 견디기 힘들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인정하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스스로 생각하기에도 큰 희생이 따를 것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2절입니다. 2절에 보니까 사랑하는 독자 이삭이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이 사랑하는 독자는 독자라고 표현했는데 독자는 외아들을 뜻하는 거죠. 그러나 아브라함에게는 한 두 아들이에요. 이스마엘과 이삭. 추측하건대 이스마엘이 이미 추방되어져 있는 사건을 두고 사랑하는 독자라고 칭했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21장과 22장은 연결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메시지의 연속성을 갖고 하나님의 명령 때문에 죽게 된 아브라함의 두 아들의 문제라는 거죠. 결과적으로 아브라함의 믿음만을 지금 얘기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두 아들로서 태어난 그 아이들이 하나님의 명령 때문에 둘 다 죽게 생겼다는 거예요. 이스마엘은 하나님의 함께하심으로 구원받았어요. 그런데 이제 이삭이 문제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가라고 하신 곳은 모리아산인데 그것의 의역은 비전의 땅이라고 합니다. 즉 지명 자체만으로도 아브라함은 야훼의 준비하심을 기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버지가 아들을 제물로 바치기 위해 가는 그곳의 지명에서 처음 구원의 의미를 암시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리아산으로 가라라고 하는 그 명령 자체가 이미 구원을 약속해 놓은 것 같은 암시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포커스를 놓치지 말고 쭉 가야 되는 게 뭐냐면, 아버지가 아들을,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바치기 위해 가는 그곳이 구원의 현장이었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생각하지 마세요. 현실적으로 생각하세요. 아들이 아빠를 따라가고 아빠가 아들을 데려가는 그곳이 구원의 현장이었다는 거예요. 부모가 자녀를 데려가야 되고 자녀는 부모를 따라가는 그곳이 구원의 현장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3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몇 시쯤에 아브라함에게 임했는지는 우리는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그 다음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표현을 보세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 모리아산으로 갑니다. 그것으로 봤을 때 하나님은 꿈 중에 아브라함을 찾으셨든지 아니면 새벽에 아브라함을 찾았다는 증거가 나오죠. 아브라함은 아침이 되자마자 길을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버지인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향한 즉각적인 순종을 감내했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우리는 배우고 있었어요. 4절입니다. 아빠가 아들 이삭을 함께 가는 그 길이 3일이라는 길로 표현됩니다. 이 숫자가 갖는 의미는 첫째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하나님의 산으로 간다고 했을 때 걸리는 시간은 3일이에요. 지금 얘들이 어디로 가고 있냐면요, 하나님의 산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는 숫자 유의를 생각하실 때 예전에 제가 칠판으로 숫자 유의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3이라는 숫자는 상중하 1, 2, 3 뭔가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뜻하는 거예요. 강화. 즉 아버지 아브라함의 시련과 고통이 강화돼가지고 최고치의 3등급에 올라가 있다라는 증거가 이제 이 숫자 3일에 대해서 찾아볼 수 있다는 거죠. 5절입니다. 목적지에 가까이 오자 아브라함은 두 종을 두고 아빠와 아들만의 길을 가기 시작해요. 산 밑에서 두 종을 내려놓고 아빠와 아들 둘이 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때 아브라함이 두 종에게 이상한 말을 해요. 두 가지입니다. 5절을 보세요. 이런 말을 합니다. 예배를 드리러 가겠다. 또 하나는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겠다. 이 두 가지 말을 한다는 거예요. 왜? 뭐가 문제냐고요? 아브라함은 번제를 드리러 가는 거예요. 예배와 번제는 틀립니다. 예배는 경배하는 것을 무릎 꿇고 엎드리는 걸 예배라고 하고, 번제는 태워 번제물을 드리는 걸 번제라고 그래요. 지금 아브라함은 번제를 드리러 가는 걸 분명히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말, 더 미신적인 말이에요. 우리가 너에게로 돌아오겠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갔다가 혼자 돌아와야 할 길을 지금 거짓말인지 확신인지 모르겠지만 생각해보건대 아브라함은 그의 아들 이삭과 함께 돌아올 수 있는 길을 가는 것이 아니에요. 분명히 돌아올 수 없어요. 제가 생각하건대 어떤 신학적인 견해와 어떤 해석된 그것을 참고하지 않고 제가 생각하건대 부모된 아브라함의 솔직한 고백이 아닐까 생각해요. 적어도 같이 돌아오고 싶은 그 부모의 마음.
그래서 지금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향해 가고 있지만 자녀 앞에서 혼란이 온 거예요. 어떤 부모인들 흔들리지 않겠습니까? 이제 이 길을 가기만 하면은 감시자도 없고 하나님밖에 없어요. 내 자녀밖에 없어요. 그 현장 속에서 내가 무슨 짓을 해야 할지 이미 결정난 상황이에요. 이제 이 길을 마저 가고 나면 아버지 된 자신의 손으로 자녀의 목을 치게 돼요. 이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은 워낙 관습적으로 아브라함의 믿음과 이삭의 순종에 대해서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아, 이건 믿음이야, 이건 순종이야 라고 이미 결론 지어놨지만 지금 그 문제가 아니에요. 현실적으로 아빠가 아들을 죽이러 가는 그 현장 속에서 아빠가 갖고 있는 생각이 무엇이겠냐는 거예요. 그것을 단순하게 믿음으로 덮을 수 없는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6절에 보니까 아들 이삭이 얼만큼 장성했냐면요, 아빠보다 더 무거운 걸 들고 갈 수 있을 만큼 장성했다고 해요. 이제 문제는 7절로 넘어가면서 14절까지 이야기가 되는데, 이제 하나님과 이전까지는 하나님과 아브라함과의 대화 속에서 아브라함 결단한 것만 나와요. 그런데 이제 부모와 자녀, 아브라함과 이삭의 관계 속에서 아브라함은 무슨 말을 하고 이삭은 무슨 말을 하는지, 그때 하나님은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대해서 7절에서부터 나옵니다. 7절, 8절을 보면요, 이제 아빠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과 대화를 하기 시작해요. 첫 대화입니다. 번제물에 쓰일 어린 양에 대한 질문을 하는 이삭입니다. 이삭은 분명히 그들이 하나님께 드릴 예배의 종류가 무엇이고 그때 필요한 제물이 무엇인지 알았을 거예요. 그런 아들의 질문에 아브라함은 애매하게 둘러댑니다. 그런데 이 장면에서 우리가 주목할 만한 것은 다른 대화에서는 발견할 수 없는 긴장감이 있어요. 뭐냐면 내 아버지, 내 아들이란 칭호예요. 성경을 보세요. 7절에서 8절에 거기에서만 세네 번이 나와요. 내 아버지요, 내 아들이요, 내 아버지요, 내 아들이요. 그 앞뒤에 어디에서도 내 아버지와 내 아들에 대한 칭호가 없어요. 무슨 말입니까? 이 대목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믿음과 이삭의 순종이라고 단정 지을 수 없는 문제가 뭐냐면 번제물에 대한 자기 직감을 하고 있는 아들 이삭이에요. 아들의 질문에 뭐라 답할 수 없는 아버지의 심경이 그대로 녹아들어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야 믿음으로 덮어질 수 있겠죠. 그런데 내 아버지, 내 아들 앞에서는 그 공포와 그 혼란을 감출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아버지 된 당신들 이야기예요. 어머니 된 당신들의 이야기고 자녀 된 나의 이야기입니다. 이것을 단순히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치부하기에는 우리의 삶이 너무도 실제적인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 아들과 함께 아브라함은 가고 있어요. 하나님을 향해 가고 있어요. 그런데 내 아버지, 내 아들은 잊어서는 안 돼요. 이런 무거운 긴장감 때문에 여러분 그 다음에 이야기를 쭉 읽어보세요. 아버지와 아들의 대화는 더 이상 없습니다. 산을 내려와서도 없어요. 다음 9에서 10절입니다. 산에 올라 부모와 자녀는 아무 말 없이 제단을 쌓습니다. 그러면 이게 말이 되냐고요. 이제 곧 죽을 거고 죽일 건데 살인하기 전에 악소리라도 내야 되는데 아무 말도 없다는 거예요. 아무 대화도 없고 아무 신음소리도 없었다는 거예요. 이 상황이 납득되는 여러분들의 신앙이 대단한 거예요. 우리는 마치 아브라함과 이삭이 우리와는 다른 신성한 관계를 갖고 있거나 슈퍼맨의 사람들이라고 착각하는 그런 건 아닌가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유대교 전승의 22장은 아케다라고 합니다. 이는 손과 발을 묶어서 이삭의 결박이라는 뜻으로 아케다라고 불려지는 거예요. 이제 이 이야기는 절정에 이르러서 아들 이삭을 제단에 묶고 아빠 아브라함은 칼을 들어 아들의 목을 치는 직전까지 다다라요. 본문은 잔인하게도 아빠와 아들의 관계를 강조합니다. 10절인가요? 9절인가 보시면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유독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라고 지칭합니다. 일반적으로 이 장면을 보면서 설교자들이나 청중들은 내면에서 벅찬 감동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아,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드디어 해내는구나. 순종하는구나. 그런데 오늘 아버지의 잔인함과 이삭의 안타까운 희생을 봐야 돼요. 세상에 이처럼 패역한 일이 있을 수 없습니다. 오늘날의 성장학 쪽이나 교육학적으로 이 모습을 진찰한다면 아들을 죽이려는 아버지에 대해서 어떤 인식을 갖겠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아브라함의 믿음에 박수를 보낼 수 있겠냐는 거죠. 아마 학자들은 비웃을 거예요. 말이 되냐고. 왜요? 아들 바쳐서 얻는 믿음이 도대체 무엇을 낳겠냐는 거예요. 내 아들이가 내 아버지의 관계 속에서 이것이 가능할까? 그리고 이렇게 저렇게 해서 살아난 이삭은 어쩌면 상상해 보십시오. 평생 제단을 쌓을 것입니다. 자신에게 칼을 겨눴던 아버지를 제물 삼기 위해서. 나를 제물 삼으려 했던 아버지는 왜 내가 제물을 못 삼겠습니까? 여러분, 이 아빠와 아들과의 관계 속에서 이것들이 연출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준비하심은 이 모든 것을 예방하셔요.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지키면서도 하나님 자신과의 관계도 지키는 것이 이 내용이기 때문에 이 성경 말씀은 매력 있고 가치가 있는 겁니다.
11절입니다. 천사는 다급하게 아브라함을 두 번이나 부릅니다. 이때 사용된 여호와는 이삭이 탄생되었던 그 순간에 마지막으로 사용되었던 하나님의 칭호이고 언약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칭호였습니다. 12절로 돌아가서 아버지가 아들을 해하는 반인륜적인 제사를 멈추는 이 장면인데, 하나님은 아이를 바치는 희생제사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진정 원하는 것은 아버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향하여 두려워하고 경외하느냐, 이것을 문제 삼았다는 거예요. 12절에 보니까 내가 이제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이 시험의 목적이라는 거죠. 이 시험의 목적은 이미 8절에서 완성되었을 거예요. 8절에 보면 아브라함은 무조건적인 신앙 고백을 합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셨다라는 이 고백이 무조건적 신앙 고백이에요. 이 신앙 고백은 아들 이삭 앞에서 하나님을 향해 고백된 신앙이에요. 따라해볼까요? 아들 이삭 앞에서 하나님을 향해 고백된 신앙. 이것이 부모의 역할이에요. 아들 이삭 앞에서 하나님을 향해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아들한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아들 앞에서 같이 하나님을 향해서 신앙 고백하는 거죠. 자녀 앞에서 하나님을 향하는 신앙 고백, 그것입니다. 13절에 보니까 어쨌든 아브라함의 고백에 부응했는지 하나님의 계획하심이었는지 모르겠지만 숫양이 발견돼요. 아들 이삭 대신에 숫양으로 제사를 드릴 수 있게 되었어요. 숫양이라는 것은 어린 양의 반대말입니다. 즉, 다 성장한 양을 뜻해요. 결국 장성한 이삭을 뜻하는 거예요. 장성한 이삭을 대신하여 숫양이 제물이 되었지만 하나님께서 이미 그 모든 사건들을 예비하셨기 때문에 하나님 입장에서는 지금 이삭을 받으신 것과 진배 없다는 거예요. 부모는 자녀를 끝까지 보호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분의 방식대로 끝까지 보호할 수 있다는 거예요. 14절에 보니까 이 일이 있은 후에 이 땅을 칭하여 여호와 이레라 한답니다. 무슨 말이냐면 아브라함 샤마라는 뜻이 있어요. 아브라함의 순종을 뜻하는 말이에요. 그 땅을 향하여서 아브라함이 순종한 것을 가치를 높였다면 하나님께서 그 땅을 향하여 아브라함 샤마라고 칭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 땅을 향하여 여호와 이레라고 말했던 것은 이 이야기의 핵심 메시지가 뭐냐면 아빠 아브라함의 순종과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준비하심이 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들 이삭의 믿음과 순종을 가르쳤다고 말하는 겁니다. 쉽게 말해 이야기의 주인공은 아빠예요. 그 내용은 하나님이고 그것을 듣고 있는 사람은 아들이에요. 다시 말하면 이야기의 주인공은 부모님이에요. 그것을 어떻게 전달해 줄까 고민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고 그것을 듣고 있는 것은 내 자녀라는 거예요.
한 아버지는 하나님을 향해 순종하기로 결단했던 장면이 이때까지의 장면입니다. 그 결과 그 땅에서 나오는 모든 자손들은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준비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 바로 14절의 고백이죠. 부모됨이란 이와 같은 거예요. 모름지기 부모는 자녀 앞에 자녀와 함께 서 있어야 해요. 단 하나님을 향해서 서야 돼요. 그로 인해서 부모 스스로 하나님의 준비하심을 경험하게 될 것이고 자녀들에게 여호와 이레를 경험시킬 수 있게 됩니다. 이삭 없이 아브라함의 믿음은 증명될 수 없어요. 아브라함 없이 이삭의 순종은 불필요한 사건이 됩니다. 여기서 잠깐 저와 여러분이 어른과 아이들이 갖는 차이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 이는 축복이랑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잘 들으시면 그 다음 이야기와 연결됩니다. 어린 왕자의 일부예요. 어른들은 숫자를 좋아합니다. 아이가 새 친구에 대해서 소개를 할 때 어른들은 본질적인 질문을 결코 하지 않아요. 그 아이의 목소리는 어떻니? 그 아이는 어떻게 생겼니? 그 아이가 좋아하는 것은 무엇이니? 그 아이의 취미는 어떻게 되니? 라고 묻지 않습니다. 그 대신에 몇 살이니? 형제는 몇 명이니? 키는 몇이니? 같은 질문들로 그 친구에 대해서 내가 다 알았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비슷하게 만일 어른들에게 장밋빛 벽돌로 지은 집에 상상하십시오. 창가에는 반짝이는 정원이 있습니다. 나무에는 비둘기 둥지가 있어요. 여러분, 이 집이 상상되십니까? 아마도 10억짜리 집이 있습니다. 60여 평이 되고 로얄층에 있습니다. 한다면 여러분은 아, 그 집은 좋네 라고 얘기할 거예요. 부모와 자녀의 차이는 이거예요. 여러분들이 실수하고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것은 축복의 본질을 왜곡시키는 건 부모입니다. 자녀는 왜곡시킬 능력이 없어요. 이 이야기를 왜 하는지 그 다음에 이어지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주어진 이 축복에 대한 문제 때문이에요. 15절에 보니까 이제 하나님은 두 번째 말씀을 주심으로 아브라함을 두 번이나 부르면서 이 말씀의 중요성을 상징하고 있어요. 지금부터 이 주어지는 언약은 아버지인 아브라함에게 매우 큰 의미를 갖습니다. 16절에 보니까 맹세가 나오는데 사람들은 맹세를 할 때 흔히 사용하는 표현들이 있어요. 우리 애기들, 자녀들 사이에서는 이런 말들이 유행하죠. 엄마 아빠 다 걸고 맹세해. 자녀를 둔 부모들 사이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새끼 걸고 맹세할게. 신앙인들은요, 하나님 앞에서 맹세하면 더할 나위 없는 서원인 줄 착각합니다. 틀린 표현들은 아니에요. 우리가 자녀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부모 앞에서 진실됨과 거룩함이 가장 예민해지는 순간은 사실입니다. 문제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을 가리켜 맹세합니다. 이것이 핵심이에요. 부모로서 자녀 앞에서 진실함과 거룩함이 예민해지는 건 사실이지만 자녀를 끝까지 담보할 수 없는 부모는 보다 더 확실한 하나님 앞에 맹세해야 돼요.
그러면 자녀나 부모의 이름으로 맹세한 것보다 확실하고 구체적인 하나님의 축복의 대로가 열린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그 까닭은 독자를 아끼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부모됨의 기쁨이 무엇입니까? 저는 부모가 아니라서 알 수 없지만 추측하건대 자녀들이 복받고 잘 되는 것이 부모의 기쁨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녀 없는 부모 말고요. 어른 말고요. 자녀를 둔 부모의 기쁨이 무엇이냐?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서 자녀들의 이름을 여러분 과감하게 포기하실 줄 알아야 돼요. 아브라함의 씨 이삭이 축복받는 이유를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17절에서 18절에 갑니다. 애초에 아브라함과 맺은 하나님의 언약이 재차 확인됩니다. 12장에서 언약됐던 그 민족에 대한 약속입니다. 확인될 뿐 아니라 강화되어지고 구체적으로 됩니다. 뿐만 아니라 아브라함 너의 이름으로 복을 주겠다가 아니라 너의 씨로 말미암아 축복을 받겠다라고 이제는 약속을 합니다. 그 축복은 천하 만민이 누리는 축복이랍니다. 이 모든 결과의 시작은 아버지 아브라함의 순종이었어요. 그가 하나님의 말을 준행했기 때문에 아버지로서 아브라함의 인생은 참 살아볼만 했을 거예요. 다시 말하지만 어른들 입장이 아니라 부모의 입장이에요. 내 자녀로 인해서 천하 만민의 축복을 누린다면 그 부모 살아볼 만한 인생이었겠죠. 누구보다도 부모는 부모가 누리는 참 기쁨을 제대로 누린 아버지의 모델이 바로 아브라함이었을 거예요. 부모로서의 역할만을 강요하고 싶진 않아요. 부모들이 여기 계시는데 제가 이렇게 썼어요. 부모들이여 마음껏 기쁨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이럴 때 아멘 해야죠. 부모들이 얼마나 힘들어요. 참. 다시 한번 부모들이여 마음껏 기쁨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야기는 끝이 나요. 그런데 우리가 가정 안에서 한번 생각해 볼 문제가 몇 가지 있어요. 아빠와 아들은 산을 내려와 약속한 대로 두 종과 함께 귀가합니다. 이 본문 안에서 해결되지 않는 것들이 있어요. 뭐냐면 아내들에게 질문하는 거예요. 아내가, 그러니까 내가 배 아파서 낳은 자녀를 아무 말 없이 죽이러 갔다 온 남편과 한 입을 덮을 수 있겠냐는 거예요. 또 하나의 문제는 자녀들에게 질문하는 거예요. 지난날 밤 너를 향해서 칼을 겨눴던 네 아빠의 눈을 볼 수 있겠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웃을 일이 아니라요. 말씀을 덮어놓고 믿지 마시고 실제로 지금 믿으셔야 돼요. 분명한 것은 본문이 전달하고 있는 메시지의 핵심이 뭐냐? 하나님을 향해 서 있는 아버지고 아브라함과 그의 아들 이삭에 관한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의 역할은 중요한 거예요. 이제 네 가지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끝날 겁니다.
첫째로 따라해볼까요? 부모는 자녀를 낳는 것이 아니라 낳게 하는 것이다. 무슨 말이냐면 본문에서 말하는 아브라함을 향한 하나님의 시험의 본질이 무엇인가? 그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해야 했어요. 자녀를 포기해야만 했어요. 이 의미를 생각하는 거예요. 인류 최초의 불법을 저지른 죄인 아담과 하와가 저주를 받아 죽음을 맞이해야만 했어요. 이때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용서와 화해의 제스처로 자녀라는 선물을 주기 시작합니다. 즉 생명의 연속을 보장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 부모의 생명은 자녀를 통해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엄밀히 말해 부모는 자녀를 낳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용서와 화해를 상기할 수 있도록 은혜의 상징을 받는 거예요. 그렇다면 부모는 자녀를 통해서 무엇인가를 얻겠다는 개념은 잘못된 것입니다. 만일 그렇다면 여전히 자신의 불법을 인정하지 못하는 거예요. 자녀에 대해서는 일종의 포기를 해야 합니다. 그러면 부모의 생명도 자녀의 생명도 하나님이 준비하실 거라는 거죠. 궁극적으로 부모가 부모로서 마땅히 해야 할 책임은 자녀로 하여금 그 끝이 정해져 있는 부모의 보호심을 받게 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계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보호하심을 받을 수 있도록 더 낫게 해주는 거예요. 두 번째입니다. 따라할게요. 자녀 앞에서 하나님을 향해 순종하라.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에 나오는 이 질문입니다. 마음속으로 답하세요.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것이 무엇입니까? 돈 버는 것, 먹는 것 아니에요. 가장 어려운 것은 사람의 마음을 얻는 것입니다. 부모도 자녀도 사람이에요. 그러므로 부모들은 자녀들의 마음을 얻고자 노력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만 서지 말고 자녀 앞에도 좀 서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함께 하나님을 향해 순종하십시오. 어느 책에선가 이런 경구를 본 적이 있습니다. 성경책에만 밑줄 긋지 말고 삶의 밑줄을 그어라. 이를 좀 패러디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만 서지 말고 자녀 앞에 서십시오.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는 손만 잡지 말고 애 손도 좀 잡아주십시오. 이것이 부모로서의 역할의 최선이고 최고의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자기 이름 넣어서 따라합니다. 인규 샤마가 아닌 여호와 이레를 경험하고 경험시켜라. 인생의 주인공은 물론 그 인생일 거예요. 잊지 말 것은 인생의 주인공은 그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자녀에 대해서 우리가 이것을 실수하죠. 당신의 믿음과 순종으로 김인규 샤마라고 인정받고 싶어하는 그 욕심 때문에 하나님에게 당신의 순종을 칭찬받고 싶다면 그러지 마십시오. 인생의 주인은 당신일지 몰라도 인생의 방향은 하나님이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야 하나님의 준비하심을 경험할 수 있어요. 하나님 계신 곳 이 땅은 분명 여호와 이레의 땅이라는 거예요. 혹시 내 자녀는 다르다고 생각하신다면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부모가 먼저 경험하는 하나님의 준비하심으로 자녀 대대에 하나님의 준비됨이 함께 할 것이라는 거죠.
제가 이렇게 써놨어요. 부모들이여, 먼저 경험하라. 그리고 경험시켜라. 그러기 위해서 인규샤마의 의를 포기하라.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 먼저 하나님을 좀 경험하세요. 나를 준비시키고 나를 예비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시고 그것을 자녀들에게 경험시키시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첫 번째로 하셔야 될 몫이 뭐냐면 부모의 의를 버리세요. 네 번째입니다. 따라하세요. 축복의 대로가 되는 어머니의 자궁. 부모라고 해서 역할만을 강조하고 싶진 않아요. 할 수 있거든 기쁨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어쩌면 이것이 자녀의 마음이에요. 원초적인 결론일 수 있지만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축복의 대로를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부모의 기쁨이 자녀의 축복과 잘됨이 아니겠는가? 라는 이 물음에, 그렇기 때문에 부모들은 자기를 희생해서 자녀를 기쁘게 하는 것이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